오늘도 우리가 그냥 눈이 떠져서 이 새벽에 나온 것 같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또 하나님의 섭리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와 눈물과 하나님 앞에 나갔던 무릎은 공짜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그것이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지금 믿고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공짜가 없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여러분 예방접종입니다. 그래서 더 잘 될 때 그리고 평안할 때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돼요. 안 될 때 나와서 그냥 망해갖고 나와서 기도할 때보다 기도는 예방접종이기 때문에 잘 될 때, 평안할 때, 기쁠 때, 감사할 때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를 흔들고 상달되는 그런 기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께서 쉬지 않으시고 창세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뭐를 주관하고 사람이 뭐를 하는 것 같지만 그 뒤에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잘 알지를 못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해결하지 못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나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죄성입니다. 잠시라도 그냥 한눈을 팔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발걸음은 어디로 갑니까? 한눈 팔면은 세상으로 걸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난 시간에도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서 재앙이 애굽의 모든 백성을 치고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라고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그들이 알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지난 시간까지 반복됐던 거죠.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해요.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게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재앙이 이스라엘이 머물고 있는 고센 땅에는 다 피해갑니다.
고센은 내리지 않아요. 고센 땅에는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드러나는 기적을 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것이 아니라 결국 뭐 보라는 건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모든 삶의 중심이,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가 있습니까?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또 우리의 주신 사명 중심인 거예요. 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내가 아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믿으니까 요한복음 15장에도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처럼 우리는 주님을 떠나서는 한순간도 살 수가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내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저는 몸부림이라고 표현해요. 몸부림. 바울도 자신을 쳐서 복종케 한다고 그가 고백했습니다. 마음 다해서, 목숨 다해서, 뜻을 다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려고, 말씀대로 살려고, 믿음으로 이기려고 몸부림쳐야 우리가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주님을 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를 바라보십시오. 바로를 보면 오늘 본문 전까지 9가지 재앙이 온 애굽 땅에 내렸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그가 알지를 못합니다. 오늘 본문 앞에 11장의 마지막 절을 봐도 11장 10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9가지 재앙이 여러분, 이 보통 재앙입니까? 하나님이 내리시니까 사단의 힘을 빌려서 요술을 부리던 술객들도 한두 가지는 흉내를 내지만 8가지 모든 재앙, 대부분의 재앙은 따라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자신들까지도 종기가 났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권능으로 하나님 백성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전까지 9가지 재앙이 애굽에 내렸어요. 물이 피로 변하고, 그리고 개구리가 올라오고, 먼지가 이로 변하고, 가축에게 전염병이 돌고, 그리고 사람에게 종기가 나고, 우박이 내리고, 메뚜기가 오고, 흑암이 내렸어요. 그리고 바로의 마음을 여전히 하나님께서 강팍하게 하시니까 하나님 백성을 그들이 놔주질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고센 땅을 포함한 모든 애굽 땅에 처음 난 사람의 장자와 생축의 장자까지 하나님께서 다 치십니다. 그런데 그 재앙 역시도 하나님의 백성을 피해갑니다. 그 핵심이 무엇이냐? 바로 피예요. 피. 어린 양의 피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셨어요. 이 율법이라는 것이 뭐예요? 오늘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세운 피의 율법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개의 절기가 언급이 되고 두 개의 절기를 하나님께서 세우세요. 먼저 이스라엘의 3대 절기인 유월절이 세워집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유월절은 Passover라 그래요. 그래서 넘어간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유대 절기로는 17절에 보면 오늘 본문에 유대 절기 무교절이 언급이 돼요. 무교절은 이 Passover와 다른 절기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혼동하는데, 유월절은 니산원으로 유대 원력으로 1월 14일입니다. 1월 14일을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 재앙이 유월절 그날의 재앙이 문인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을 피해가요. 그래서 그날을 Passover라고 합니다. 그 다음 날 15일부터는 7일간은 우리는 무교절이라고 해요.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빵, 무교병을 그들이 먹고 쓴나물을 먹으면서, 그리고 떠날 채비를 하듯이 신을 신고 허리에 띠를 메고 지팡이를 잡고 그들이 빨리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될 때까지 그들이 밖에 나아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Passover, 유월절과 무교절은 다른 절기입니다. 14일은 Passover 유월절이고 15일부터 일주일간은 무교절입니다. 다른 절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어린 양의 피입니다. 피. 이것을 우리가 구속사관으로 바라볼 때는 어린 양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에요. 모형. 본체는 아니고 모형입니다. 가축이니까 양을 잡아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대로 가족의 수만큼 양을 그들이 잡았어야 했어요. 출애굽했을 때 장정이 60만이었어요. 60만. 그럼 얼마나 많은 양을 그들이 잡았겠습니까? 21절을 보니까 모세가 장로들을 불러서 가족 수대로 양을 잡게 하고, 22절에 보니까 우슬주에 피를 묻혀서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게 합니다.
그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나가지 말라고 해요. 그리고 27절에 애굽을 치실 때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그냥 사자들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애굽에는 처음 난 모든 사람의 생축까지 장자가 죽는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그럼 실체이신, 모형은 어린 양의 피지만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어떤 능력이 있는가? 먼저 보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23절 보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러 두루 다니실 때에 문인방과 좌우 설주의 피를 보시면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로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용서하심을 받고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게 됩니다. 세상의 종교들은요, 의로운 행실이나 인격적인 수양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거기에 구원을 두지를 않습니다. 오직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종교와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무엇을 믿습니까? 보혈의 능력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나 대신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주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무엇으로 바꿨습니까? 용서와 사랑으로 바꿔주셨어요. 어떻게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나? 하나님의 사랑이 전적으로 밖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인간의 본래의 죄성은 윤리와 도덕적인 훈련으로 수양을 쌓아도 이거는 해결되지를 않습니다. 아무리 이것을 닦아도 닦아낼 수도 없는 거예요. 근본적인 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죄의 문제는 해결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해결받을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만이 용서받고 용납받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까지 다 해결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혈의 능력은 마귀를 무력하게 하고 영적인 자유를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31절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서 너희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하고 풀어줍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치시니까 바로가 10가지 재앙만에 하나님께 항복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가 놓아줍니다. 전설의 고향이나 이 공포 영화를 보면 <laughs> 종종 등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집 앞에 이렇게 새끼줄에 고추를 매달아 놓은 게 있어요. 그리고 마늘단을 세워놓고, 어떤 영화를 보니까 마늘 목걸이를 해서 드라큘라에게 걸어줍니다. 근데요, 나무 십자가를 들고 뭐 성수를 뿌리고 사단에게 대항하는데, 여러분 이것들을 귀신이 무서워합니까? 예, 귀신이 웃습니다. 웃어요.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보혈. 이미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마귀의 권세가 아주 비참하고 처참하게 패해버렸습니다. 사망의 권세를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이미 다 깨부수셨어요. 그리고 영광 가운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 마귀는 자기들이 뭐예요? 패배자인 것을 알아요. 어떻게 패배했습니까? 아주 비참하고 아주 처참하게 패배하고 마지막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옥이 그들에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어렸을 때 하늘산 기도원에 갔어요. 근데 기도원에 갔는데 갑자기 기도회를 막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뒤로 확 넘어가 버려요. 어떤 집사님이 넘어가더니 막 욕을 하고 막 힘이 천하장사예요. 7, 8명이 붙었는데도 다루지를 못합니다. 장로님이 말리다가 장로님이 막 뺨을 맞았어요. <laughs> 어렸을 때 그걸 제가 다 지켜봤어요. 근데요, 막 뭐 감당을 못하니까는 막 힘이 너무너무 세요. 그러니까 어떤 권사님, 지금 돌아가신 권사님께서 그런 보혈 찬양 부르자고, 보혈 찬양. 그래서 202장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고 막 박수 치시면서 찬양을 부르니까 귀신이 떠나가더라고요. 주의 보혈에 능력이 있고 예수 십자가 보혈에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이 마귀는 세상의 권세를 잡고 우리와 하나님과 어떻게든 분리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야 될 지옥으로 할 수만 있다면 한 사람이라도 더 끌고 들어가려고 몸부림을 치고 발악을 합니다. 마귀는. 마귀의 주 공격 대상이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마귀가 힘쓸 필요가 없어요. 왜 저절로 망하는데 왜 가서 힘을 씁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마귀의 주 공격 대상이에요. 마귀에게 포로가 된 것이 무엇 때문에? 죄 때문에 마귀에게 포로가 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우리의 죄와 저주를 청산해 버리셨어요. 이미 청산해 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속으시면 안 돼요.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입니다. 요한복음 12장 31절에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이 세상의 임금 되었던 마귀가 쫓겨난다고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나의 영적인 상태를 내가 점검해야 돼요. 어떻게 점검하나? 내가 승리자 아닙니까? 예수 보혈을 통해서 내가 내 모든 죄를 탕감받고 청산받고 그 보혈 때문에 나도 승리자가 됐습니다. 그러면 내가 승리자인데 승리자에 뭐가 있어요? 기쁨이 있습니다. 승리자는 감사가 있어요. 승리자는 감격이 있습니다. 이 마음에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것이 있는지, 예수 십자가 보혈의 승리로 내 마음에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있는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아니면 무엇이 나를 이끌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에 이끌림을 받고 마음이 불편해지고 짜증나고 한숨만 나오고 분노하고 무기력해지고 그리고 기도가 막힙니다. 여러분, 그럼 뭐예요? 100%입니다. 100%. 그리고 선포해야 돼요. 뭘 선포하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명하노니 내 마음에 분노를 주고 불의와 부정과 또 시기 질투, 음란, 공포를 주고 고통을 주는 사단, 마귀, 귀신은 내게서 떠날지어다 하고 선포해야 돼요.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7절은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어요. 대적을 해야 돼요. 대적을. 이미 우리에게 그런 권세를 주셨어요. 제가 늘 기도를 해드리면서 늘 말씀했어요. 우리에게 그런 권세를 주셨다고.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이 떠나가고 새방언 얘기하고 뱀을 집어올리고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러셨어요. 이미 우리 그런 능력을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 뭐야? 대적해야 돼요. 대적해야 돼요. 예수 이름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싸워야 됩니다. 선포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놈들이 다 피하게 돼 있습니다. 육체의 능력은요, 쓰면 쓸수록 이건 닳아버립니다. 육체는. 그러나 예수의 이름, 보혈의 능력은 쓰면 쓸수록 더 강력해집니다. 이미 우리에게 그 기적과 능력의 이름 예수의 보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믿어요. 오늘도 그 예수님의 보혈의 놀라운 능력을 사용하셔서 주신 생명을 누리고 그리고 전하고 영육이 자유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우리 박수 치면서 힘차게 예수 십자가에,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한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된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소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1절 다시 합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것은 어린 양의 피, 예수 십자가의 보혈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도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 생명의 보혈로 우리 가정을 덮어주시고 자녀를 덮어주시고 일터와 하나님의 교회를 덮어주셔서 예수의 생명이 충만하게 차고 넘쳐 풍성해져서 나누고 또 여러 사람들 통해서 이것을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보혈로 생명을 얻는 놀라운 보혈의 역사가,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가정과 또 일터와 교회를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보혈로 우리를 자유케 되게 하여 주시고 영육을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